자, 안녕하세요. 이 강 시간입니다. 자, 이 강 제목을 보시면 두 점 사이의 거리라고 되어 있네요. 어, 수학에서 보통 거리라 함은 최단 거리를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우리가 평면상에 두 점이 있을 때 이 두 점을 연결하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최단 거리는 이렇게 일직선으로 이어졌을 때일 거예요. 이거를 우리가 전 단원에서 선분이라고 부르고 기호로는 이렇게 썼었죠. 그래서 점과 점 사이의 거리는 선분의 길이와 같다라고 합니다. 즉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두 점 에이비 사이의 거리라고 정의하기로 했어요. 자, 다음에 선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었습니다. 직선, 반직선, 선분이 있었는데 이제 반직선 같은 경우에는 시점과 종점을 살폈지만 선분 같은 경우엔 길이만 같으면 두 선분을 같다라고 표현을 해요. 다시 선분은 뭐가 중요하다고요? 길이가 중요합니다. 길이가 같으면 같은 선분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선분 에이비 위에 한 점 M에 대하여 우리가 중점을 정의해 볼 건데 이 중점이라 함은 눈으로 보이는 곳에 중점 찍을 수 있겠죠? 그런데 이제 수학이라는 건 정의를 잘 해야 되잖아요. 자, A부터 M까지, 즉 중점까지의 거리와 B부터 M까지, 즉 중점까지의 거리가 서로 같을 때 M을 에이비의 중점이라고 합니다. 자, 개념 잘 챙겨주시고요. 기본 문제 볼게요. 자, 기본 문제 보이시죠? 중점이 여러 개 찍혀 있으면은 이제 문제가 약간 헷갈릴 수 있어요. 쌤이 접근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잘 보세요. 오른쪽 그림에서 점 M은 선분 에이비의 중점이고 점 N은 선분 엠비의 중점일 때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. 자, 일단은 짧은 길이부터 시작하는 게 좋거든요. 엠엔의 길이와 엔비의 길이를 이렇게 A라고 한번 써보겠습니다. 여러분, 선분의 길이에 문자를 대입해 주시는 것이 이제 대수학과 기하학이 합쳐지는 첫 번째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. 자, 엠비의 길이는 이에이로 볼 수 있겠고요. 엠비와 에이엠의 길이는 같으니까 또 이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일 번 보시면 에이비가 몇 에이엠이냐라고 돼 있죠? 자, 에이비의 길이 사 에이를 좌변에 우변은 네모 곱하기 에이엠의 길이 이에이를 넣어주시면 양변을 이에이로 나눔으로써 네모에 들어갈 숫자를 알아내실 수가 있어요. 자, 다음 두 번째. 엠엔의 길이 A를 좌변에 네모 곱하기 에이비의 길이 사에이를 우변에. 자, 이 상태로 양변에 사에이분의 일을 곱해주시면 여러분 일 학기 때 배웠던 일 차 방정식 풀이죠. 좌변에는 사분의 일, 우변에는 네모가 남아서 이런 식으로 네모 안에 들어갈 숫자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 삼 번. 자, 에이엔이 육 센티미터일 때라고 되어 있어요. 근데 에이엔은 지금 쌤이 잡아놓은 변 보시면 에이이에이, 즉 삼 에이거든요. 이게 육 센티미터라 하면 A가 이란 소리죠. 근데 문제에서 에이비의 길이, 사 에이의 길이를 물어봤으니까 우리가 구한 A 값을 대입함으로써 팔 센티미터인 걸 알아낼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겠고요. 변 길이에 문자를 준다. 이렇게요. 발전 문제 보시죠. 아래 그림에서 점 C, D, E, F는 각각 에이비, 씨비, 에이디, 에이씨의 중점이다라는 표현이 되어 있어요. 문장도 잘 보셔야겠죠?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하고 선분을 딱 째려봤더니 점들이 굉장히 많죠? 자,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. 일단 C가 에이비의 중점입니다. 그래서 저는 에이씨의 길이와 씨비의 길이를 사 에이, 사 에이로 한번 줘볼게요. 이렇게 약간 개수를 크게 주는 이유는 조금 이따 나옵니다. 자, 다음 점 D는 씨비의 중점이니까, 씨비의 중점이니까 여기를 이에이, 이에이로 한번 놔볼게요. 그 다음에 점 E는 에이디의 중점이라 그랬는데 에이디의 길이가 지금 육 에이죠. 그러면 에이이의 길이는 삼 에이, 이디의 길이는 삼 에이 이렇게 보실 수 있겠어요. 다음 last, F는 에이씨의 중점이라고 했거든요. 에이씨가 사 에이니까 이 중점 F에 대해서 이에이, 이에이의 길이를 갖겠죠. 자, 약간 복잡하지만 우리 천천히 한번 봅시다. 일 번 에이비의 길이는 이씨의 길이의 몇 배인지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요. 제가 하나 설명드리고 싶은 게 있으니까 잘 보세요. 여러분, 팔은 이의 몇 배입니까?
네 배인 거 아실 수 있죠? 그런데요, 이 앞에 있는 숫자와 뒤에 있는 숫자가 이런 정수가 아니라 분수가 되거나 소수가 되거나 문자가 되면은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팔과 이를 이용해서 네 배가 어떻게 나왔는지를 우리가 추론해보면 앞에 있는 팔을 뒤에 있는 숫자 이로 나누어 주신 거란 말입니다. 그럼 지금 일 번에서는 에이비의 길이가 이씨 길이의 몇 배냐 하고 물어봤, 물어봤으니까 우리는 알아내시려면 에이비의 길이를 이씨의 길이로 나누시면 돼요. 자, 에이비의 길이 제가 팔 에이로 잡아놨죠. 이씨의 길이 여기 보시면은 요만큼인데요. 어떻게 찾으시면 되느냐? 삼 에이에서 이 에이를 빼주시면 돼요. 여기다 조금 디테일하게 한번 써볼게요. 이씨의 길이는 이디 마이너스 씨디 이런 식으로. 즉 A끼리 약분돼서 팔만 남으니 여덟 배라고 알아주실 수가 있습니다. 이 번 보시면요. 좀 더 복잡해요. 이디의 길이는 에프디 길이의 몇 배냐? 앞말을 뒷말로 나누시는 거예요. 이디의 길이는 삼 에이고요. 에프디의 길이는 사 에이니까 A끼리 약분해서 사분의 삼 배라는 것도 알아내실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여러분 이 배가 복잡해지면 방금 제가 설명드린 방법이 위력이 있습니다. 그냥 직관적으로는 알기 쉽지 않거든요. 자, 다음은 필수 예제 한번 풀어볼게요.
공부는 권리다.
퍼스널 에듀.